이번에 자청 책이 나왔더라고. 역행자, 보지마, 읽지마. 왜 읽으면 안 되는지를 이야기해줄게. 유명인 빨이 베스트셀러가 된 데는 자청의 유명세가 한몫했다. 자청이 책에서 강조를 하는 내용은 아주 간단해. 꼭 해야 되는 일을 이야기를 하는데 독서, 운동, 글쓰기야. 되게 별게 아니거든? 근데 사람들이 그 책을 보고 나서 그걸 과연 실행을 할까? 나는 그게 너무 의심스러워. 내가 사람들한테 독서를 하라고 하면 다들 뭐라고 하는지 알아? 시간이 없대. 도대체 시간이 없는 사람들한테 왜 독서를 하라고 하는 거야? 현대인들은 독서를 할 시간이 없다고 항상 핑계를 대거든. 그러니까 아무리 독서를 하라고 해도 안 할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지. 그러니까 안 할 거면 굳이 그 책을 봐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보지 말란 얘기야. 두 번째로 운동. 독서할 힘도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운동을 하겠어? 그냥 운동도 안 할 거잖아. 운동할 힘이 없어. 그러니까는 그 책을 보고 괜히 나는 운동할 시간이 없는데 이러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책을 그냥 보지 마. 세 번째로 블로그에다가 글 쓰라고 하더라고. 근데 블로그 글쓰기? 나도 맨날 하라고 내 영상에서 얘기하는데 안 해. 블로그 글쓰기 21일 동안 계속하면은 기적이 일어난다고 이야기해도 아무도 안 믿어. 안 해. 더 나아가서 자청은 뭐라고 하냐면은 유튜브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리래. 핸드폰에 있는 아무 영상이나 일단은 올리라고 해. 근데 안 해. 사람들은 절대 하질 않아. 왜냐하면은 내 얼굴 나오는 거 싫어서, 혹은 편집을 배워야 될 것 같아서, 여러 가지 핑계들이 들어가면서 절대 안 하지. 안 할 건데 뭐하러 이 책을 보냐 이거야. 근데 혹여나 내 이 말을 듣고서도 그래도 노마드크리스 말을 못 믿겠다, 나 한번 책을 꼭 봐야 되겠다, 볼 거면은 좀 제대로 봤으면 좋겠어. 자청이 어떤 점을 강조를 했는지 이야기를 해줄게. 처음에 강조하는 건 자의식 해체야. 자의식 해체라는 게 뭐냐? 사람은, 특히 우리나라 사람은 자의식이 굉장히 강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다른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눈치도 굉장히 많이 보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나의 자의식으로 똘똘 뭉친 나라는 사람은 어떤 누군가가 나한테 훈계를 하잖아? 바로 방어적으로 아, 저 꼰대 새끼 이러면서 꼰대로 그냥 치부를 해버려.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 성공한 삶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뭔가를 얘기를 하더라도 지금 너는 네 상황이 있었고 네 운이 있었으니까 그렇게 성공을 한 거지, 내 상황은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줄 수가 없는 상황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자청의 성공담을 인정하는 순간 내 과거의 삶은 전부 다 부정당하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똘똘 뭉친 그 자기애성 자의식으로 절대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지. 자청이 강조하는 건 뭐냐? 다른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를 계속해서 읽어라 이거야. 계속 읽어. 그러면 처음에는 아, 저 사람은 지금 운빨로 된 거야, 한국에서는 통하지 않는 미국 스토리야, 저거는 내가 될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에 있어서 점점 균열이 가기 시작한다는 거지. 내 자의식을 균열시키는 거야.
다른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로 인해서 어? 저게 진짜 혹시 되는 거 아니야? 어? 저게 운빨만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점은 좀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저건 운빨이야 라고 했었던 거에서 운빨이 아닐 수 있겠는데? 라는 의심이 싹트기 시작하는 거지. 성공으로 다가가는 의심을 통해서 내 자의식을 균열시키는 거야. 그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를 통해서 얻어진 습관들을 점점 따라하기 시작해. 그렇게 따라가면은 성공으로 달려가는 길이 점점점 보이게 되는 거지. 그거를 경험하라는 거야. 그게 되려면은 가져야 될 습관이 바로 독서인 거야. 독서를 매일같이 1시간, 2시간씩 꼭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독서를 꼭 종이책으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전자책으로라도 하려고 해라 이거야. 전자책. 나는 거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오디오북으로라도 하고 아니면 TTS로 읽어주는 거라도 매일 들으라고 하고 싶어. 그렇게 계속 독서를 하잖아? 그러면은 사고의 확장이 생겨. 그리고 자청이 강조하는 습관은 글쓰기야. 글쓰기 같은 경우에 사람들이 글을 쓴다는 것에 대한 굉장한 거부감이 있어. 그 거부감이 어디서 오는지부터 한번 잘 파봐봐. 우리가 글쓰기를 어디서 경험을 하냐면은 초등학생 때 일기장에서부터 경험을 한다고. 근데 그 일기장을 누가 봐? 선생님이 봐. 그러고서 피드백을 해. 그러니까는 뭔가 싫은 거야. 일기장의 악몽은 어디서 시작을 하냐? 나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선생님이 여름방학이 끝나고 나머지 공부를 시켰어. 너 30일 동안 안 쓴 일기 다 쓰고 가. 30일 동안 무슨 <laughs> 나머지 공부로 소설을 쓰고 있어. 다른 친구들 다 집에 갔는데. 너 같으면은 그 글쓰기가 재미있게 느껴졌겠니? 당연히 싫지. 작문 때 배우는 작문은 작문이 아니야. 내가 나를 위해서 글을 쓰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이 보기 위한 글을 쓰는데 그 글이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게 되니까 결국에는 글쓰기가 너무 싫어지는 거지. 자의식이 붕괴되는 걸 그렇게 싫어하는 사람이 글쓰기를 통해서 피드백을 받으면 좋겠어? 너무 싫지. 그러니까는 방어적으로 글쓰기를 싫어하는 거야. 블로그에다 글 쓰면은 누군가가 나한테 악플을 달까봐 싫은 거지. 그렇지만 자꾸 해보라는 거야. 다른 사람이 보는 글을 써보라는 거지. 나만 보는 일기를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볼 글을 쓰잖아. 그러면은 사고가 더 확장될 수밖에 없어. 불특정 다수가 이제 봐야 될 글일 때는 그 사람들의 눈높이를 고민할 수밖에 없어. 이 말을 알아들을까? 내가 너무 내 이야기를 전제를 안 깔고서 했나? 이걸 고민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습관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글쓰기를 통한 습관은 내 사고의 확장이 더 커지고 내 생각이 정리되는 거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글을 보고서 또 질문도 할 거 아니야. 그럼 그 질문에 대해서도 또 고민은 해볼 거고, 내가 내 경험담을 이야기를 했지만, 내 노하우를 이야기를 하지만 누군가가 나한테 질문을 함으로써 나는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은 이 부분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구나 또 느낄 수가 있으니까 글쓰기도 하라는 거야. 이건 내 생각이고, 자청이 이야기하는 글쓰기의 이유는 또 따로 있으니까 책을 통해서 읽어봤으면 좋겠어.
세 번째로 운동. 운동을 할 때 산책만 하더라도 사고의 흐름이 굉장히 정리가 된다고도 이야기를 하거든. 그때는 절대 핸드폰을 들고 가지 말라고 해. 나는 그 핸드폰을 보지 않는 운동 중에서 제일 좋은 건 수영이라고 생각을 해. 산책을 핸드폰 놓고서 가는 거는 뭔가 깨름직하거든. 근데 수영은 어쩔 수가 없이 핸드폰을 놓고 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수영을 하면은 오롯이 수영만 해. 나는 오늘도 수영을 하다가 한 가지 사업 아이템이 떠올랐어. 그거는 오늘 바로 기획해서 추진을 할 거야. 그러니까 핸드폰과 떨어진 삶을 살아보기 위해서라도 운동을 하고, 또 그리고 몸을 움직임으로써 나오는 사고의 정리, 이런 것들을 꼭 하라고 말하고 싶어. 자청은 그렇게 잠을 조금 자는 사람이 아니더라고. 7, 8시간씩 자. 잠을 많이 자는 편이지. 사람이 잠을 안 자면은 기억력이 회복이 안 돼. 그러니까 책을 아무리 밤새서 읽어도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잠을 많이 자라 이 얘기지. 그리고 사람은 문제 해결을 머릿속으로 하는 데 있어서 꼭 생각을 해야지만 하는 게 아니라 자는 동안에도 하고 있대. 뇌가 쉬면서도 계속 깨어 있잖아. 그러면은 그 뇌가 자면서도 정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굳이 잠을 적게 자면서 뭐를 할 생각하지 말고 잠을 많이 자면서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하라 이거지. 이건 나도 무척이나 공감을 해. <laughs> 나도 잠을 옛날에는 3시간만 자기, 4시간만 자기 도전해봤지만 나는 잠을 최소 6, 7시간을 자야 되는 사람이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잠을 자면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일에 임했을 때 능률도 많이 올라. 그리고 유튜브도 자청은 핸드폰 안에 있는 아무 영상이라도 지금 당장에 올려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나는 이걸 무척이나 공감해. 아무 말 대잔치라도 좋으니까 1분만 찍어도 좋으니까 그냥 찍고서 좀 올려라 이 얘기야. 아니면 그냥 걸으면서 찍어. 풍경을 찍어. 그러고서 올려. 올리는 순간 나는 뭘 한 사람이 되냐면은 생산물을 만든 사람이 돼. 근데 이 얘기를 해도 자청은 안 할 걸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상위 20%가 되긴 너무 쉽다 이거야. 지금 이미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고 블로그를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고 지금 시작하면 이미 레드오션이라서 나는 너무 뒤처질 것 같고 이러잖아. 절대 그렇지 않아. 나는 블로그를 2020년에 시작해가지고 블로그 강사가 됐고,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6만 유튜버가 됐어. 사람들 얘기 따나 레드오션이라고 하는 경제 유튜버, 자기개발 유튜버로서는 굉장히 뒤처지는 후발주자거든? 그래도 이만큼은 모았잖아. 6만밖에 안 되네 이럴 수도 있어. 근데 아니라고. 6만만 돼도 내가 지금 1년 동안 번 돈이 2억이야. 그러니까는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자꾸 개발시키는 연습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뭔가 유튜브를 통해서 질문하는 것도 자꾸 답을 해보면서 사고의 확장을 해나갔으면 좋겠어. 문제는 실행력이지. 지금 당장에 실행을 하면 어떤 분야에서든지 상위 20%가 돼. 블로그를 쓰잖아? 물론 블로그계에서는 상위 90%일 수도 있어. 근데 일반 사람들하고 함께 비교를 했을 땐 상위 20%지. 유튜브도 마찬가지. 지금 업로드를 하는 순간 전 국민의 상위 20%가 된다고. 유튜브로 따졌을 때에는. 그러면은 후발주자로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노하우를 엄청 많이 가진 사람이 된단 말이지. 그걸로도 수익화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여러 가지 기회들이 와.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 역행자라는 제목은 사실 바꿔야 돼. 실행자로. 실행을 할 거면 보고 안 할 거면 보지 마. 실행을 하는 순간 순리를 거스르는 역행자가 될 수가 있지만 실행 안 하면은 똑같아. 그러니까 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